이거 이러면 cow, 벽도 못뜯겠는데아지좀 멀리 있는데 괜찮아? 아 옆에 친구가 죽었는데도 안 보내는데. 잘한다 야, 미쳤다. 카이드 1층은 기로나. 어? 아! 미 미치, 미 미치, 미치. 치 미치, 미치. 미 있잖아. 개머

소대어 어? <laughs> 화장실 아니 왜 나랑 어울 정도로 는것 같은 데서. 화장실 하나? 밖에, 밖에. 들어왔는지도 모르겠다, 고 화장실 하나? 응. 쌍쌍다 닦았다. 화장실. 저거야, 버기야, 버 버그. 어디야? 화장실이지, 저기? 음, 모르겠어, 노마드가. 일루스. 어, 이했다 화장실. 어, last 라스트 사기 같은데? 어, 아! 아이고! 아, 이스한발어가지고 아, 총알 cool. 한 발밖에 없어가지고. <웃음> <웃음> 아, 계다한 발밖에 없어 아, 어한어총어어어 한 d o 나. t cut. Nice. I'm ready to kill him. I'm ready to k i l 이 한명 계단 계단 쪽으로 갔다. 스티어 스티어. 아, 2층 아... 차고 2층 차고 2층 컷. 하나 오케이. 계단 복도 계단복. 한명그 공사장 어, 하나 공사장. 오케이 공사장 공사장 오케이. <놀람>